안녕하세요. 경제 흐름을 빠르고 깊이 있게 전해드리는 마켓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한 관세 예외 조치 소식을 다뤄보겠습니다. 스마트폰, 노트북, 반도체 등 핵심 IT 제품들이 고율 관세에서 제외된 건데요. 단순한 행정 발표 이상으로 시장에 큰 파장을 주고 있습니다. 먼저 배경부터 살펴보면 트럼프 대통령은 이달 초 중국산 제품에 대해 무려 145%의 고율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 영향으로 애플을 비롯한 빅테크 기업들의 주가는 급락했고 애플은 단 일주일 만에 6,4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870조 원의 시가총액을 날렸습니다. 아이폰 가격이 최대 3,500달러, 한화로 약 470만 원까지 치솟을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왔죠. 하지만 이번 조치로 인해 아이폰, 맥북, 반도체, 디스플레이, 메모리 카드, solar cell 등 20개 품목이 고율 관세에서 제외됐습니다. 특히 스마트폰과 반도체가 포함된 건 IT 산업 전체의 숨통을 틔워주는 결정이었습니다. 백악관은 이 면제 조치의 이유로 기업들이 미국 내 생산시설로 이전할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주기 위함이라고 밝혔습니다. 즉, 트럼프 대통령은 단순히 관세만 부과하는 것이 아니라 중국 의존도를 줄이고 미국 제조업을 키우겠다는 전략적 메시지를 함께 전하고 있는 겁니다. 백악관 대변인은 미국은 더 이상 중국의 핵심 기술 생산을 맡길 수 없다며 반도체와 스마트폰 생산의 리쇼어링을 강조했습니다. 웨드부시 증권의 기술 리서치 책임자인 댄 아이브스는 이건 IT 투자자들에게는 꿈의 시나리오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빅테크 CEO들이 직접 목소리를 냈고 결국 백악관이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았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은 일부 국가에 대해 90일 유예 기간을 주고 중국을 제외한 수입품에는 일괄적으로 10%의 관세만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미 국채 10년물 금리는 50bp 이상 폭등, 이는 최근 수년간 보기 힘들었던 수준의 변동성이었습니다. 이번 조치가 발표된 후 시장은 안도하는 분위기지만 미국 내 생산 기반 확충이 실제로 가능할지는 여전히 의문입니다. 향후 기술 산업이 미국 내에서 얼마나 빠르게 생산 체계를 구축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이번 관세 면제 조치가 일시적인 봉합책인지 아니면 구조적인 전환의 시작인지 앞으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은 이번 트럼프 대통령의 결정이 긍정적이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리스크를 뒤로 미룬 것에 불과하다고 보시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마켓인사이트였습니다.